자, 24번도 23번과 똑같이 가봅니다. Speaking of the place of rational thinking. 주어 자리에 있는 거 무식하게 간다 그랬죠. In the life of primitive humanity. 요거 한정된 거 primitive humanity 이런 거 무시하면 안 돼요. 그럼 rational thinking하고 primitive human 먼저 찾아봅시다. 어디 있어요? Rational thinking, primitive, primitive, rational thinking은 있는데 primitive가 없고 your life가 있네요. 자, rational thinking이 어디 있냐 나와라. 여기 있네요. 그거 보세요. Rational thinking 있고 early human 그냥 답이네. 뭘 더 바래? 뭘 더 바래요? 좀 더 원해? Quick thinking이 궁금해요? 자, 내려가 봐. 가보자. 바로 나오잖아. 그죠? 자, 보세요. Instant unconscious thinking이야. 인스턴트 알죠? 인스턴트 식품 모르는 게 있어. Split second 이게 오래 이렇게 자주 보이네. 초를 쪼갠 거야. Decision making 끝났죠? Quick thinking. 더 이상 무얼 더 찾아? 백날 테스형 찾아봐야 대답이 없어요. 그 다음 것도 순조롭게 가봅시다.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자, 여름 동안 주말에 대중에게 개방된다. 어디 보세요. Lighthouse. 빛집이네. 그죠? 그 다음에 public 대중에게 weekend during the summer. 자, 얘는 맞았네요. 그러니까 아니고. 현재는 밤에 빛을 내보내지 않는다. 자, 밤에 빛을 내보내지 않는다. 어디 볼까요? Still send its light into the night. 이건 뭐야? 바로 틀렸네요. 5, 4, 3으로 가면서 가볍게 뚝딱. 유성의 미를 걷어서 또 앉는 거네요. 어디 볼까요? 5번부터 3등상 수상자는 300달러야. 여기 돈 있네. 300달러, 200달러. 이건 또 뭐야? 뭐 그냥 해볼 것도 없네. 그죠? 이상해. 너무 쉬워. 그 다음 28번 봅시다. 예, 마지막 조심하라 그랬어. 일치지요. 일치야. 카메라 모드에서 자동이 없으면 2분 후에 꺼진다. 2분 찾아보세요. 뭐 3분 나왔네. Turn off 꺼져. Without operation. 야, 얘 틀렸어요. 줌 버튼 찾아서 음량 설정 사용될 수 있나 봅시다. Zoom button used set sound volume 맞았네요. 어때요?
너무 쉽죠? 그죠? 조금만 노력하면 3등급이 될 수 있어요. 원래 목표는 2등급인데 3등급이라고 가볍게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노력하세요. 도표입니다. 도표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까먹었어요? 3번이나 4번 비교 부분을 위에 도표나 그래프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 갔다 맞춰본다 그랬어요. 3번 봅시다. 만다린, 그러니까 Mandarin Chinese예요. Italian, Arabic, top 3 language. 자, 2011년 top 3 language Mandarin, Italian, Arabic 맞네요. 또 뭐가 있을까요? But 2016년에는 Italian이 다섯 번째 fifth예요. 1, 2, 3, 4, 4 Italian 맞았네요. 3번은 아니네요. 그럼 4번을 가볼까요? 자, estimate 추정 잊어먹지 말고 꼭 외워두세요. 견적. 자, Filipino하고 Tagalog는 2016년, 2011년, 2016년이 더 컸대요. 어디 볼까요? 2016년, 2011년. 어디 있어요? 타갈로그. 자, 182 쭈구쭈구 136 컸네요. 맞았네요. 근데 rank was lower. Rank가 lower 했대요. 16년하고 11년. 16년, 11년 어떻게? 똑같죠? 무엇이 무엇이 똑같아? Rank, 순위가 똑같지요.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절대 실수하지 맙시다.